찬송가 400장 부르십니다. 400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찬양하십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가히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가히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가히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품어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2장 9절에서 18절입니다. 창세기 22장 9절에서 18절, 구약성경 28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22장 9절에서 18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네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셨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시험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탄이 주는 시험입니다. 사탄이 인간으로 하여금 죄짓고 타락하도록 유혹하는 시험, 곧 temptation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시험이 바로 temptation, 곧 사탄의 시험입니다. 사탄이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죄짓고 타락하도록 유혹하기 때문에 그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에 의한 시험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성도의 믿음을 확인하시기 위한 시험, 곧 테스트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악하게 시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짓고 타락하도록 시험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함부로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신다고 말해서는 안 됩니다. 야고보서 1장 13절 14절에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아멘. 자기가 욕심 부리다가 고난받게 되는 것, 자기가 죄짓고 타락하여 고난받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신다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자기중심적인 생각이고 사탄에게 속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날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기로 하셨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 그를 부르시되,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 확인하신다는 말은 내가 입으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실제로 믿는 대로 행하는지를 지켜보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입으로만 믿습니다, 믿습니다 잘하면 내 믿음이 좋은 것이라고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은 실제로 행하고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야고보서 2장 20절과 26절에 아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된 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믿음의 테스트에 통과하면 굉장한 유익이 있습니다. 내 믿음이 더 견고해지고 단단해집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믿음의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하면 내 믿음이 항상 제자리에 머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은 그림의 떡이 되고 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시험하셨습니까? 2절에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것을 바치는 것이 아브라함의 시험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장 귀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재산이었을까요? 명예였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어떤 실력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가장 귀한 것은 100세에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100세에 얻은 아들이니까 얼마나 귀하고 사랑스럽겠습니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습니까? 바로 그것, 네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그것, 100세에 낳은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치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는 일이 신앙적인 일입니까? 불신앙적인 일입니까? 신앙적인 일이죠. 하나님께 번제 제물을 드리는 것이 신앙적인 일입니까? 불신앙적인 일입니까? 신앙적인 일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분명 아브라함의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이었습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였습니까? 100세에 낳은 아들, 하나밖에 없는 이 아들, 끔찍이 사랑하는 이 귀한 아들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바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대단히 곤란한 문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으니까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하기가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동의는 되지만 인간적으로는 대단한 갈등과 고민이 생기는 문제였습니다. 여러분에게도 그러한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하기는 해야 되겠는데 하자니 곤란한 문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주일 성수나 예배와 같은 시간의 문제, 시간의 헌신일 수도 있고 11조를 비롯한 물질의 헌신일 수도 있고 몸으로 봉사하고 전도하는 그러한 헌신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시험이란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헌신의 시험에 통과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내 것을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내 시간을 빼앗기게 되고 나는 더 가난해지게 되고 나는 더 연약해지고 병들게 될까요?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더 여유로워지고 더 부유해지고 더 건강해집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하기는 해야 되는데 하기 싫은 겁니다. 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잘 자라지 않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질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은 다 좋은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은 내 믿음을 자라게 하시고 내 인생을 축복하시고 내 영혼을 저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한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이 그런 줄 알아도 그런 줄 믿어도 순종하지 않으면 누가 좋아할까요? 사탄이 좋아하죠. 누구만 손해일까요? 나만 손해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살아야 되는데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책임지며 살아야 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모든 것은 다 나를 위한 것이고 나를 복되게 하시는 것인 줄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믿으니까, 정말 믿으니까 순종하게 되죠. 아침에 일찍 벌떡 일어났습니다. 두말 없이 순종했습니다. 결국에 순종의 문제는 무엇의 문제라는 겁니까? 믿음의 문제라는 겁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는 것이고 믿음이 없으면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내 삶에 복을 주시려고 한다는 믿음이 있으면 그 어떤 것이라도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22장은 바로 그것을 말해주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니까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믿으니까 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을 믿으니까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번제로 드리되 아무 데서나 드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지정해 주시는 장소에 가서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모리아산은 아브라함이 살던 곳에서 80km가 떨어져 있었습니다. 걸어서 3일 동안이나 가야 했습니다. 그냥 가까운 산에서 번제를 드리면 안 됩니까? 뭐 그 산이나 이 산이나 다 똑같은 산인데 뭐하러 3일 동안 걸어가서 꼭 그 산에서 번제를 드려야 됩니까? 번제를 안 드리겠다는 게 아니라 좀 쉽게 쉽게 하면 안 되냐는 거죠. 안 됩니다. 귀찮고 번거롭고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모리아 산에 가서 번제를 드리라고 했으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순종은 내 머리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판단 계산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순종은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하라는 겁니다. 죄 짓는 일이 아니라면 목회자가 권하는 대로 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 순종의 과정도 지켜보시겠다는 것입니다. 순종한다고 해놓고서 아간처럼 꼼수 부리는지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헌신한다고 해놓고서 아나니아 삽비라처럼 머리 굴리는지 계산하는지 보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나니아 삽비라가 성령님의 감동에 순종하기는 했지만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중간에 머리를 굴렸습니다. 쉬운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자기 드리고 싶은 만큼 그렇게 드렸습니다. 그랬다가 나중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한날 한시에 두 부부가 동시에 죽음을 맛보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순종하라는 겁니까? 그냥 순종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라면 토달지 말고 순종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성령이 감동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하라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군말 없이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말씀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토시 하나 어김없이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11절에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습니다. 그 사자가 아브라함을 몇 번이나 불렀습니까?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두 번이나 불렀습니다. 왜 두 번이나 불렀을까요? 너무나 다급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러다가 실제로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아서 죽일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이 절대 순종, 아브라함의 이 즉각적인 순종, 이 순종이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놀라게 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행위를 요구하셨습니다. 순종을 요구하셨습니다. 그 행위를 통하여 아브라함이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지 테스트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대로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 판단, 잔머리, 계산 다 내려놓고 그냥 하라는 대로 했습니다. 자식 바치라고 하니까 자식을 바쳤습니다. 절대 순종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 이삭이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모리아산의 번제물로 바칠 숫양을 미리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이삭을 죽일 생각이 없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하나 안 하나 그걸 지켜보려고 그러한 명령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믿음의 시험에 합격한 결과 어떠한 복을 주셨습니까? 17절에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아멘. 믿음의 시험, 헌신의 시험에 합격한 결과 아브라함이 하는 일에 큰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손들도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아브라함의 혈통을 따라 누가 태어나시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세력을 정복하셨습니다. 대적의 성문을 취하셨습니다. 예수 믿는 천하 만민에게 구원의 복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복이 누구를 통해 지금 흘러갈까요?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나님 말씀에 준행하는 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하나님 말씀대로 헌신한 자에게 이 복이 지금도 흘러가는 줄 믿습니다. 모쪼록 저런 모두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본을 따라 토달지 말고 머리 굴리지 말고 성경 말씀과 성령님의 감동에 그대로 순종하심으로, 절대적으로 순종하심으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복이 내 삶에 흐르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를 돌아보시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 올려드리며 또한 오늘의 삶 가운데서 온전하지 못했던 우리의 죄를 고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삶 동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온전하지 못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오늘 지은 모든 죄를, 허물을 다 내놓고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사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생각과 입술과 눈과 귀와 삶과 우리의 삶과 행위를 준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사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흘리신 예수님의 거룩한 피로써 내 영혼과 육체를 정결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오직 주님 오실 그날을 준비하는 거룩한 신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대로 아브라함의 순종을 본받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있는 그대로 절대적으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큰 복을 받게 되었음을 기억하며 나도 아브라함의 믿음의 뒤를 따라 입으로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행함으로 믿음을 보여드림으로 믿음을 인정받음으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고 하나님 뜻을 이루게 하시는 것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 가지고 저 세 번을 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